안녕하세요. 태국 투어에 대한 정보 지골프TV입니다. 자, 오늘 주제는 10월에 드디어 태국 정부가 풍토병 선언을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아직도 가끔씩 태국 들어갈 때 백신 접종에 대해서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백신 접종 완료 기준에 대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행을 다 끝마친 다음에 한국으로 돌아오실 때 대한민국의 입국 관련 절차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0월 태국의 풍토병 선언 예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태국 정부가 8월 19일 CCS 회의에서, 태국 이제 상황관리센터 회의죠. 에서 10월에 코로나를 풍토병으로 선언하고 이제 상황관리센터 업무는 종료를 하기로 했다고 합니다. 더 이상 CCSA에서는, 상황관리센터에서는 코로나 관련 전염병을 다루지 않겠다는 얘기고요. 대신 공중보건부하고 지방의 전염병위원회가 있다고 합니다. 태국에는 여기에서 관리를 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어서 이제 11월부터는 각 지방위원회가 담당을 하게 되고요. 지금 뭐 이제 공중보건부도 빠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11월부터는 각 지방의 자치단체들이 결정을 하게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런 상황으로 봤을 때 태국 정부의 정책 방향으로 봤을 때 10월에 풍토병 선언을 하고 11월부터는 방역 업무는 지방정부에 맡기고, 이런 일련의 과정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거는 이제 11월 본격적인 태국의 성수기가 되는 시기죠. 11월부터 그러니까 가을 그리고 겨울 성수기에 적극적으로 관광객을 받으려고 하는 움직임으로 판단됩니다. 자, 그렇다는 건 11월부터는 비상사태는 해제가 되고 영업시간은 지금 방콕의 카오산 로드, 그리고 파타야의 워킹 스트리트, 그리고 치앙마이의 일부 지역, 그 다음에 푸켓, 빠통 지역 같은 곳이 영업시간을 새벽 4시까지로 연장하기로 논의를 시작하고 있는데, 제 생각에는 11월 달이 되면 전국적으로 확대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다음으로 태국의 백신 접종 완료 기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한국에서 지금 태국으로 여행을 들어가시는 분들 중에서 아직도 이제 궁금증이 있는 분들이 계세요. 태국 정부에서는 도대체 1차냐, 2차까지 맞아야 완료로 인정을 하느냐, 아니면 3차까지 맞아야 하느냐, 아니면 나는 이걸 맞았는데, 얀센을 맞았는데 인정이 되느냐, 이런 이제 문의들이 있었는데 이 내용에 대해서 또 설명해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표를 보시면 제가 정리를 해놨으니까 그거를 참고하시고 제 말씀을 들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첫 번째, 만 18세 이상은 출발 14일 전까지 백신 접종 2회까지 하면 완료로 인정을 합니다. 둘째, 만 6세 이상 만 18세 미만은 출발 14일 전까지 1회 이상 접종을 하면 보호자 없이 혼자 입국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셋째, 만 6세 미만은 접종 요건 자체가 없어요. 하지만 반드시 보호자와 동반해서 입국을 해야 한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6세 미만 영아 아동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음성 확인서 같은 게 필요하냐? 그렇지 않고요. 보호자와 함께 하는 6세 미만의 아동은 음성 확인서 제출도 면제됩니다. 자, 그리고 그러면 이제 백신을 다 맞으신 분들은 그렇게 들어가는 거고, 이제 미접종자나 난 1회밖에 안 맞았어, 이런 분들은 어떻게 되냐? 역시 아직까지 PCR 검사 아니면 신속 항원 검사, 전문가가 실시한 신속 항원 검사를 들고 들어가셔야 하는데요. 백신 접종 미완료자 그리고 미접종자에 한해서 그렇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1차를 맞고 감염이 됐는데 90일 이상이 지났다, 완치되고 90일 이상이 지났다라고 하면 면제 대상입니다. 그러니까 PCR이나 신속 항원 검사, 음성 확인서가 필요 없다는 얘기고요. 그리고 백신의 종류에 따라서 뭐 해당되냐 안 되냐 이런 문의들이 있는데, 이와 관련해서는 한국에서 백신을 맞으신 분들은 태국에서 다 인정하는 백신이니까요. 얀센이나 뭐 화이자 이런 거 상관없이 안심하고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태국에서 라운딩 다 끝나고 여행할 거 다 여행하고 이제 한국으로 귀국하실 때 입국 전에 준비해야 될 거, 그리고 입국 후에 절차는 어떻게 진행이 되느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도 제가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조금 이제 세부적으로 좀 바뀐 내용도 있고 해서 8월 16일 버전으로 현재 8월 16일 현재 버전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입국을 하시는 분들은, 귀국을 하시는 분들은 입국 전에 Q코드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전 검역 시스템이 있는데, 뭐 인터넷 홈페이지나 구글에 검색을 하시면 나옵니다. 사전 입력 시스템에 등록을 일단은 하고 확인을 진행을 합니다. 여기는 확인을 진행한다는 거는 내가 PCR이나 뭐 신속 항원검사 결과를 등록을 하는 거죠. 그리고 내 건강 상태가 어떻다. 그리고 당연히 여권 정보도 등록을 하시게 됩니다. 이런 것들을 등록을 하면 QR코드를 이메일로 보내줍니다. 그러면 그 QR코드를 가지고 입국 심사장에서 이제 QR코드를 제시하면은 건강 상태 확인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PCR 검사 혹은 전문가가 실시한 신속 항원 검사를 실시하고 음성 확인서를 발급받아서 입국을 하셔야 되는데, PCR 검사는 48시간 이내 받은 거야 되고요. 신속 항원 검사는 24시간 안에, 그러니까 24시간, 그러니까 신속 항원 검사는 좀 더 시간이 없어요. 그러니까 내가 전날 받았다 하면은 24시간 안에 한국에 도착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요거를 잘 맞춰 가지고 내가 신속 항원 검사, 보통 이제 신속 항원 검사가 좀 저렴하니까 많이 받으시는데, 그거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어 내가 오늘 출국이다 하면은 오전 일찍 이제 검사장에 가서 검사를 받으시고, 태국 같은 경우에는 보통 한 서너 시간이면 검사 결과가 나온다고 합니다. 그 검사 결과를 가지고 이제 저녁이나 그 밤에 출국을 하시면 안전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입국 이후에는 어떻게 진행이 되냐? 이제 무사히 이제 입국 심사를 마치고 입국을 했어요, 한국에. 그 다음에 1일차, 입국한 1일차에는 보건소에 가셔서 PCR 검사를 받으셔야 됩니다. 아, 나 1일차에 좀 시간이 없다, 너무 바쁜 일이 있어서, 그러면 최소한 2일차에는 가서 PCR 검사를 받으셔야 한다고 합니다. 받은 다음에 Q코드에 등록을 하시면 모든 입국 절차는 끝나게 됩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태국 투어를 준비 중이신 분들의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고요. 지골프를 믿어 주신다면 태국 골프 투어가 77만원부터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문의 주시고요. 일반 투어는 55만원부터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골프 대표 번호는 070-8888-7248번입니다. 감사합니다.